그리고 A intersection B에 대한 확률을 구해서 그 비율을 계산하면 돼요. 그렇죠? 그런데 조건 확률의 기본 개념은 물론 뭐 이게 정의야, 정의. 항상 이렇게 구하는 건데 B라는 사건은 A 안에서 일어나는 거야. B라는 사건은 A가 주어졌을 때 일어나는 거라고. 그렇죠? 그래서 A에 대한 아, A의 A의 경우에 B가 일어난 그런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자, A에 대해서 우선 A에 대해서 보자고요. 그러면 F E N F E N 마이너스 일 인 음? 이런 조건을 만족시키는 F E N F E N 마이너스 일의 순서쌍, 이런 어, 순서쌍의 개수는 몇 개? 예. 어? 이쪽에서 이 n에 대한 함수값이 이 엔 마이너스 일에 대한 함수값보다 큰 순서쌍의 개수. 그럴 순서쌍은 몇 개야? 여기 몇 개 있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여덟 개 있죠? 그래서 여덟 개에서 두 개 고르는 거야. 여덟 개에서 두 개 고르는 거기 때문에 요게 팔, 칠, 육 factorial 지워지고 어, 이로만 나누면 스물여덟 개네. 그렇죠? 예. 여기서 두 개를 선택해서 예, 이 크기 순서대로 그냥 선택한 다음에 예, 큰 거, 큰 값과 작은 값 순서대로 나, 놓는 것이 이 순서쌍의 개수란 말이에요. 스물여덟 가지. 그러므로 저기 뭐라고 그랬어요? 이, 이거 이 조건을 만족시킬 것이 스물여덟 개인데 n은 뭐야? 일, 이, 삼, 사. 그러니까 n 일, 이, 삼, 사에 대하여 네. 저거를 만족시킬 이엔 F 이엔 마이너스 일 인 경우의 수는 예, n이 일일 때 이만큼, n이 이일 때 스물여덟 가지, 예? 삼일 때 스물여덟 가지, 사일 때 스물여덟 가지가 있단 말이에요. 이십팔에 네 제곱 사승이 되는 거죠. 그렇죠? 네.
그러면 뭐 전체 이, 이 함수의 개수, 전체 함수의 개수는 예, 몇입니까? x에서 x로 보내는 거. 여기에 여덟 개, 이에 여덟 개, 공역 삼에 또 여덟 개의 값이 올 수 있으니까. 그래서 팔의 팔 승이야. 근데 그거 지금 생각하지 말자고요. 예? 이거에 대한 확률은 그런데 가지수만, 경우의 수만 우선 생각하자고요. A intersection B에 대하여 예. A이면서 B인 경우, B는 에프원과 에프파이브의 값이 같은 경우야. 그래서 첫째, 에프원과 에프파이브는 같다 이고, 나머지 것들이 문제야 지금. 예, 나머지 것들이 문제인데, 자 보세요. n이 일일 때 뭡니까? 에프투는 에프원이라는 소리. 그렇죠? 일일 때, 이일 때는 에프사는 에프삼보다 크다. 에프식스는 에프파이브보다 크다. 에프팔은 에프칠보다 크다. 저 N 일, 이, 삼, 사 여기 대입을 하면 이런 거죠. 그래서 에프원하고 에프투의 관계, 에프쓰리하고 사의 관계, 파이브와 식스의 관계, 에프세븐과 에프팔의 관계는 이런 관계가 있어야 되는 거죠. 그죠? 예. 자, 그러면 음? 저런 관계가 있어야 된다. 일하고 오의 값이 같아. 같아. 그러면 일과 오의 값이 같을 경우를 생각해 보면 거기에 연관되는 다른 값들, 어, 에프 투, 쓰리, 포, 어, 세븐, 에잇 이런 값들이 어떻게 될 것인가를 생각해야 된단 말이야. 그렇죠? 에프원과 에프투, 에프파이브의 값이 같은데 이 원하고 파이브하고 연결고리가 될 만한 거는 요것밖에 없어. 네. 그렇죠? 그러면 이 연결고리가 요 두 개인데 요거를 어떻게 해야 될 건가? 에프투하고 에프식스죠. 요 두 개가 같을 경우, 요 두 개 값이 다를 경우, 이렇게 나누어서 이 경우를 생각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어렵습니다. 어렵겠죠? 네.
자, 에프 원과 에프 파이브의 값이 같다. 아, 그러면 나머지 이를테면 이, 삼, 사, 육, 칠, 팔에 대한 F값들이 몇 개씩 있는가를 계산해야만 우리가 되는 거 아니야. 예? 그런데 그 연결이 될 수 있는 고리, 관련 지을 만한 건덕지, 예, 이게 에프 투하고 여기서는 에프 식스밖에 없다고. 근데 그 두 개가 같을 경우하고 다를 경우로 나누어서 생각해 봐야 된다는 게 이 문제의 핵심입니다. 이해됐습니까? 네, 그래서 그거를 찾는 게 우선 쉽지 않아서 다시 한번 이 문제를 다뤄보는 거예요. 네. 그러면 무슨 얘기입니까? 에프 원, 에프 파이브가 같고 에프 투는 어? 어 당연히 예? 크죠? 이것보다 에프 투는. 그리고 뭐라, 뭐라고? 에프 식스가 또 같대. 예. 이렇다는 얘기죠. 이 경우는 예. 이므로 에프 원, 에프 투, 에프 파이브, 에프 식스를 이 경우 정하는 경우의 수는 왜 그럴까요? 이것들이 두 개가 같으니까 두 개만 정하면 돼. 두 개만 택하면 돼. 여덟 개 중에서 팔 씨 투, 네, 팔 씨 투, 스물여덟 개. 이해됐습니까? 아니 이게 두 개가 같으니까, 두 개, 두 개 같으니까 여기서 두 개만 정하면 이렇게 된다 이거지. 그러면 나머지 정하지 못한 게 뭐야? 에프 쓰리와 에프 포. 그쵸? 쓰리와 포. 또 F 저쪽 세븐하고 에잇, 에프 팔을 어떤 값으로 정해야 돼? 이것을 정하는 경우의 수도 뭐예요? 각각? 각각 팔 씨 투야. 응? 여덟 개 중에서 두 개 고르는 거야. 여덟 개 중에서 두 개 선택해서 순서대로 크기대로 이렇게 정하면 되는 거니까 여덟 개 중에서 두 개를 택하는 경우수라고. 그래서 이 네 개를 정하는 것 같지만 이것들이 같기 때문에 팔 씨 투고 이것도 각각 팔 씨 투, 팔 씨 투, 스물여덟 개, 스물여덟 개이므로 스물여덟 개의 세제곱이에요. 이해됐습니까? 예. 두 번째, 에프 원, 에프 파이브는 같아. 비조건이니까. 이고 같지 않은 경우 에프 투와 에프 식스가 같지 않은 경우 음. 예, 이것도 이제 각각 팔 수 있어요. 깍깍 팔 수 있다고. 그런데 에프 원, 에프 파이브가 같고, 어, 이 경우는 네, 에프 투가 크죠. 근데 여기서 같지 않고 에프 식스가 더 큰 경우, 이 두 개가 이렇게 그 크기 순서가 되는 경우, 또는 어떤 경우가 있어? 에프 원과 에프 파이브가 같고 에프 식스가 이제 더 작아, 에프 투보다. 로 또는 이것으로 두 가지가 존재하는 거지. 같지 않은 경우, 음? 같지 않은 경우에 이럴 수 있고 이럴 수 있다는 거야. 그렇죠? 예. 그러면 여기서 이제 이제 똑, 또 똑같습니다. 위하고 에프 원, 에프 파이브, 에프 투, 에프 식스를 정하는 경우의 수 몇, 몇 개야? 세 개 택해서 순서대로 나열하면 되는 거야. 팔 씨 쓰리. 그렇죠? 네. 팔 씨 쓰리. 어, 그러면 팔 씨 쓰리는 팔, 칠, 육, 오 factorial 지워지고 삼, 이. 그래서 오십육이네요. 오십육. 그런데 요 경우와 요 경우 두 가지가 있는데, 그죠? 일, 오, 이, 육에 대한 함수값을 정하는 경우의 수가 각각 오십육 가지니까 이 곱하기 오십육이 되는 거지. 그죠? 그래서 백십이가 되는 거예요. 여기서 백, 두 가지에다가 오십육 각각이므로 백십이 개가 되는 거고, 나머지는 이제 에프 삼과 에프 사 정해야죠. 또 에프 칠과 에프 팔을 정하는 경우의 수는 각각 팔 씨 투. 예. 그래서 요것도 팔 씨 투, 요것도 팔 씨 투니까 예. 뭡니까? 이십팔에 팔 씨 투는 이십팔이에요. 이십팔에 제곱. 예. 그러면 전체적으로 뭡니까? 일, 오, 이, 육의 값을 정하는 경우의 수가 백십이 개고 에프 삼, 사, 에프 칠, 에프 팔 정하는 경우의 수가 이십팔의 예, 제곱이니까 요거 세 개 곱하는 거기 때문에 요거, 요거, 요거. 예, 그래서 백십이 곱하기 이십팔의 제곱이 되는 거야. 예, 어, 쉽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B, A가 주어졌을 때 B에 대한 확률이라는 거는 조건부 확률은 A intersection B 나누기 A에 대한 확률. A에 대한 확률, A 안에 A intersection B가 있는 거죠. A 내에서 요게 몇 개나 되느냐야. 예? A 중에서, A의 경우수 중에서 A intersection B가 몇 개나, 이 A intersection B의 경우수가 몇 개나 있느냐. 그거 몇 개나 있습니까? 요거 더하기 요거만큼 있는 거야, 지금. 예, 그러므로 전체 뭐 이 피에이를 구한 게 아니죠. 그냥 경우의 수만 가지고 그 비율로 이야기를 하면 아까 뭐였어요? 이거였죠, 이거? 네. 이십팔의 네 제곱분의 이십팔의 세제곱 더하기 백십이의 이십팔의 제곱. 그러면 이십팔의 제곱 나눠버리면 이십팔 더하기 백십이가 되는 거예요. 네, 저거는 백사십. 이십팔의 제곱. 이십팔로 요게 나눠집니다. 오가 되네요, 분자가. 네. 이십팔분의 오입니다. 자, 이 문제 복잡합니다. 네, 그렇게 쉽게 풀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이십일 년도 어, 유월 학력고사였네요. 유월 학력고사 이십팔 번 문제였는데요. 예, 다시 한번 잠깐 음미를 하고 갈까요? 이 문제는 조건부 확률 문제다. 그죠? 조건부 확률 문제이기 때문에 조건에 대한 확률, 조건에 대한 확률 대신 여기서는 이제 확률이나 경우의 수나 똑같은 이야기이긴 하지만, 예, 주어진 조건에 대한 것과 또 구하고자 하는 확률 B, A intersection B에 대한 것으로 경우의 수만 지금 계산해 본 겁니다. 경우의 수만 계산해 본 거예요. 그런데 에프원과 아, 요거는 다 정해져 있어. n이 일일 때, n이 일일 때 일, 이, 삼, 사에 대해서 n이 일일 때 이 에프투는 에프원보다 크다. 에프포는 에프쓰리보다 크다. 에프식스는 파이브보다 크다. 에프 팔은 에프세븐 값보다 크다. 요 크기만 정해져 있어. 응? 요 크기만 정해져 있다고. 자, 그런데 A intersection B에 대해서 에프원과 에프투, 파이브가 같대요. 같대. 그러면 이 두 개와 연결될 수 있는 것이 에프투와 식스밖에 없다 이거지. 에프식스. 그래서 에프투와 에프식스 가지고 연결을 지으려다 보니까 에프투와 에프식스가 같을 경우, 같을 경우, 다를 경우로 두 가지로 나누어서 생각을 한 겁니다. 생각을 하는 문제입니다. 그런데 또 특히 에프투와 에프식스가 다를 경우라는 건 어떤 경우야? 에프식스가 에프투보다 큰 경우, 에프투가 에프식스보다 큰 경우, 그렇게 나눌 수가 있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이제 다른 값들에 대한 함수 값들을 정하는 경우의 수가 몇 개인가를 각각 구한, 구해서 문제를 푸는 그런 형태였습니다. 그러니까 매우 좀 복잡한 문제, 문제였죠. 예, 결국 이십일 년도 몇 년 전인데 예, 참 쉽지 않은 그런 문제였고, 마치, 마치 느낌으로는 무슨 킬러 문제 같은 느낌인데 조금 단순한, 예? 간단히 풀려면 간단히 풀 수 있는 그런 킬러 문항 같았지만 이십팔 번이었습니다. 자, 이런 문제 이제는 킬러 문항이 없다니까, 없어졌는 것 같으니까, 네, 이런 문제들이 이제 어려운 문제로 어, 조금 틀어서 여기서 변형해서 출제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이 문제를 풀어봤습니다. 자, 오늘 수고했습니다.